네, 오늘은 어, 리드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리드에 대한 내용도 제가 할 얘기들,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보니까 이거 뭐 끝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것들 중에 좋은 리드를 고르는 방법을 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어, 초보자 같은 경우는 좋은 리드고 안 좋은 리드고 이걸 떠나서 일단 소리를 내는 것 자체가 그 어려움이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뭐 리드는 좀 최대한 얇은 거, 그리고 피스도 최대한 호수가 낮은 것으로 일단 소리 내는 그런 느낌을 익히는 게 중요하겠죠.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제 뭐 초, 초보자들 같은 경우는 리드가 리, 좋고 안 좋고 이런 걸 따질 문제는 아닌 것 같고, 어느 정도 이제 색소폰을 연주하는 게 좀 익숙한 사람들은 음 이제 좋은 리드를 골라서 내가 불어야겠죠. 어떤 중요한 연주가 있다 그러면은 그 리, 내가 가지고 있는 리드들 중에 가장 좋은 리드로 연주를 해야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좋은 리드라는 게 어떤 거냐, 이게 중요하겠죠. 좋은 리드. 어, 일단 뭐 리드 뭐 어떤 사람은 삼 호를 쓸 것이고, 어떤 사람은 이 호 반을 쓸 거고, 어떤 사람은 뭐 삼 호 반 쓸 거고, 어떤 사람은 또 이 호를 쓸 거고, 뭐 다양하게 이제 본인들이 정한 리드의 호수가 있겠는데, 일단 그 뭐 내가 이 호 반을 쓴다 그러면은 일단 그 안에 뭐 다섯 개도 들어있고 열 개도 들어있는데 뭐 한 세 개 정도 꺼내서 이렇게 세 개의 리드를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한번 불어봐야 됩니다. 그러면은 그 한 통 안에 들어있는 리드가 다 같은 이 호 반이지만 컨디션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아무래도 뭐 나무로 깎아서 만든 거라서 음, 똑같이 깎았다 그래도 어떤 나무의 재질이 다르니까 뭐 컨디션이 다 다르겠죠. 뭐 합성 리드 같은 경우는 뭐 거의 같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, 뭐 합성 리드는 뭐 또 합성 리드니까 이제 우리가 어떤 나무로 된 리드를 썼을 때 어떻게 골라야 되는가, 일단 세 개 정도 꺼내서 한번 까서 불어보면은 다 다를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떤 게 좋은 거다 이걸 알기 전에 일단 다르다는 건 느껴지겠죠.
그러면 뭐 어떤 리드는 뭐 좀 빡빡할, 빡빡하고 좀 땅땅할 거고, 어떤 리드는 좀 빽빽 얇고 이렇게 빽빽거릴 수도 있고, 어떤 리드는 또 이렇게 불기는 편한데 좀 텁텁하게 이렇게 물 먹은 듯한 좀 답답한 소리가 날 수도 있고요. 뭐 그런 걸 제가 지금 세 가지를 얘기했지만 뭐 땅땅하다, 뭐 텁텁하다, 빽빽거린다, 뭐 이렇게 세 가지로 얘기했지만 사실은 뭐 더 엄청나게 다양한 그 상태겠죠, 리드가. 뭐 단어로 표현하자면 뭐 이 정도로 지금 제가 표현하는 것 뿐이니까. 그러면은 그 중에 어떤 게 좋은 리드냐? 땅땅한 게 좋은 리드일까요? 아니면은 텁텁한 게 좋은 리드일까요? 빽빽거리는 게 좋은 리드일까요? 뭐 다 좋게 들리진 않죠. 뭐, 뭐 그나마 땅땅하다는 말이 좀 더 긍정적으로 보이긴 한데, 그러면 명쾌하다는 말은 그게 가장 좋아 보이겠죠. 근데 문제가 뭐냐면 명쾌하다는 것도 그 기준이 없다는 거예요. 어떤 게 명쾌한 소리인가. 어떤 사람은 텁텁하다고 느끼는데 어떤 사람은 그 리드가 명쾌하다고 느낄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 명쾌하다는 그 말의 그 의미가. 그러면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 제가 지금 아, 이 리드가 좋은데, 자, 이 리드가 좋은 리드야 하고 그 사람한테 주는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. 어떤 느낌의 리드가 좋은 리드인지 말로는 표현하기 힘들다는 얘기죠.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리드를 좋다고 하고 줬더니 그 사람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, 소리가. 그게 문제예요. 그 그렇다면 결론은 어떻게 나냐면은 사람마다 좋은 리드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다 다르다는 결론이 나오죠. 제가 알기로는 많은 사람들이 비슷하게 어떤 리드를, 어떤 상태의 리드를 좋다고 느끼는데 그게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뭐 제가 이런 리드가 바로 좋은 리드입니다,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은 어떤 사람은 좀 땅땅한 소리가 나는 리드를 어, 가지고 이제 좀 파워풀하게 연주하면서 그런 소리를 즐길 수도 있는 것이고, 어떤 사람은 좀 부들부들한 리드로 좀 뭐 서브톤을 낸다거나 이러면서 부드럽게 연주하는 걸 즐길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리드가 좋은 리드다, 이거는 그 남이 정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정해야 된다. 일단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, 그러면은 일단 내가 어떤 리드가 좋은 리드인지 알아보려면은 비교를 해서 불어봐야 된다는, 다시 아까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세 개의 리드를 꺼내서 또는 다섯 개를 꺼내서 다 불어보는 거예요. 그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리드를 고르는 거예요.
이 행위를 다섯 번, 여섯 번 뭐 반복해서 하다 보면은 일관성이 생기겠죠, 내 스스로. 왜냐면 나, 내가 좋아하는 리드의 성향은 그것이니까 그 소리가 났을 때 내가 마음에 든다고 생각할 거란 얘기죠. 근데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지가 않아요. 제, 제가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라고 얘기하면 안 되고, 제가 만나봤던 많은 분들이 그렇지가 않더라고요. 뭐냐면 어떤 게 좋은 리드인지 안 좋은 리드인지 이런 걸 생각해 본 적도 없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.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이거 껴서 불고 내일은 그냥 아무거나 또 꺼내서 <laughs> 껴서 부는 거예요. 그 다음날은 또 다른 거 껴서 불고. 그러니까 아, 어제는 소리가 좋았는데 오늘은 왜 이렇게 안 좋지? 그러니까 리드가 안 좋을 수도 있다는 생각 자체를 안 한다는 거죠. 예, 저 같은 경우는 리드에 굉장히 민감한데, 어, 안 좋은, 제가 생각했을 때 안 좋은 리드라고 하는 리드로는 연습도 하기 싫은 그런 정도로 굉장히 민감한 어떤 경우인데, 뭐 사람마다 그것도 또 다르겠지만, 근데 중요한 거는 어떤 게 좋은 리드이고 어떤 게 좋지 않다, 이것마저 생각해 본 적도 없다는 거죠. 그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어, 그런 경우라면은 좋은 소리를 찾기 힘들겠죠. 왜냐면은 리드마저도 내가 그, 아, 이거는 리드의 상태가 좋다 안 좋다 이걸로 구분하지 않는데 그 뭐 색소폰 소리라고 다르지 않겠죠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좋은 리드라는 내 기준이 있어야 된다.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. 그러니까 뭐 호수에 대해서도 잠깐 얘기하자면 호수도 그렇습니다. 그냥 나는 처음부터 이 호반을 썼으니까 계속 이 호반을 쓰는 거예요. 뭐 근데 그 사람한테는 이 호반이 아니라 이 호가 잘 맞았던 거죠. 뭐 그런지도 모르고 이 호반을 그냥 계속 쓴다거나. 근데 이제 뭐 삼 호를 쓴다거나 이 호반을 쓴다거나 이 호를 쓴다거나 이런 호수에 관련된 거는 일단 내가 당장 불기 힘들기 때문에 그 센 리드를 쓰고 있다면은, 그러니까 리드를 내리는, 이게 호수를 내리는 어떤 경우들은 많이 봤는데, 그 한 이 호반이라는 한 호수 안에서 좋은 리드를 고르고 안 좋은 리드를 그 고르고 이런 경우는 이렇게 많이 못 봤어요. 그 항상 물어보, 그 물어보는 거예요. 어떤 리드가 좋은 리드냐. 그건 이제 본인이 정해야 된다. 그리고 그것들을 내가 그 명확하게 내 기준을 세우기 위해서는 항상 비교하면서 물어보고 선택하는 그런 그 과정이 있어야 된다.
그렇다는 겁니다. 뭐, 뭐 당연한 얘기 같지만 어떻게 보면 또 당연하지 않죠. 그러니까 그 좋은 리드라는 기준은 내가 정한다는 거예요. 그 뭐 합의될 수 없는 내용이니까. 어, 나는 이게 좋아. 이 리드가 좋은 리드야. 근데 딴 사람은 아니래요. 나는 그게 싫대. 난 이런 리드가 더 좋대요. 뭐 그럴 수도 있는 거니까. 그리고 뭐 피스에 따라서도 그 달라지는 거라서, 그러니까 뭐 아, 이런 리드가 좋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 거고, 그러니까 뭐 결론을 내자면은 여러분들께서 내가 그 좋은 리드라는 그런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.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연주에서는 그런 좋은 리드로 연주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아무, 아무 리드나 가서 가지고 가서 이렇게 불었더니 아, 소리가 이렇게 좋게 안 나고 이렇게 답답하게 나는 것 같지? 왜 그러지? 왜, 왜 그러냐면 <laughs> 리드가 안 좋으니까 그렇겠죠. 예. 뭐 그런 경우들을 많이 봐서 제가 오늘은 뭐 리드를 고르는 방법, 이게 뭐 제목이랑 맞는 내용이었는지 몰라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